서울 한복판 VIP 검진을 받으러 온 남자가 있었습니다. 접수 창구에서 들린 낯익은 목소리. 제발요, 하루만 더요. 9년 전 버리고 떠난 아내와 낯선 듯 닮은 두 아이였습니다. 그는 발걸음을 뗄 수 없었습니다. 과연 이 만남은 무엇을 바꿔놓게 될까요? 사람 사는 이야기 매일 전해드립니다. 구독은 무료이니 편하게 눌러주세요. 서울대병원 로비 고급 구두 소리가 멈췄습니다. 검진표를 들고 있던 태연이 접수 창구를 바라봅니다. 죄송합니다. 하루만 더 기다려주세요. 간절한 목소리는 분명했습니다. 한때 세상의 전부였던 여자 미소였습니다. 그 옆에 서 있는 두 아이, 낯설면서도 닮았습니다. 소년의 눈매는 어릴 적 자신과 똑같았습니다. 엄마, 우리 집에 가자. 순간 태연의 다리에 힘이 풀렸습니다. 과연 그는 다가가야 할까요? 아니면 또다시 외면할까요? 다음 날 새벽 태연은 좁은 골목의 탐정 사무소에 앉아 있었습니다. 중년 탐정이 얇은 파일을 내밀었습니다. 사진 속 반지하 창문, 축축한 벽, 눅눅한 공기. 보증금 500만 원, 월세 35만 원. 세 분이 함께 삽니다. 탐정의 말이 이어집니다. 어머니는 하루 15시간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들은 사교육 한 번 받지 못한 채 도서관에 갔습니다. 딸은 천식으로 잦은 입원 이력이 있었습니다. 태연은 서류를 붙잡은 손끝이 떨렸습니다. 그는 처음으로 성공이 공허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사무실 태연은 비서에게 기록을 요구했습니다. 수백 장의 내역 속에서 미소의 번호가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런 연락을 받은 기억이 없었습니다. 그때 유리가 들어왔습니다. 내가 막았지? 태연이 직설적으로 물었습니다. 유리는 눈길을 피하다가 결국 고백했습니다. 당신을 위해서였어. 태연은 말없이 녹음 버튼을 눌렀습니다. 오늘부로 끝이야. 그 순간 완벽했던 그의 세상에 균열이 더 깊어졌습니다. 반지하 현관 앞 태연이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문이 열리자 미소가 낯선 표정으로 그를 맞았습니다. 거실에서 나온 소년은 곧장 날카로운 눈빛을 보였습니다.
왜 이제야 왔어요? 소녀는 엄마 뒤에 숨어 있었습니다. 태연이 쇼핑백을 내밀자 소녀는 뿌리쳤습니다. 비싼 옷과 장난감이 바닥에 흩어졌습니다. 필요 없어요. 미소는 단호히 말했습니다. 돌아가. 그날 밤 태연은 계단을 오르며 무너져 내렸습니다. 며칠 뒤 탐정에게서 다급한 전화가 왔습니다. 소녀가 학교에서 쓰러졌습니다. 태연은 차를 몰고 병원으로 달렸습니다. 응급실 앞 미소와 소년이 벽에 기대 있었습니다. 의사가 급성 악화라며 설명했습니다. 선납이 필요합니다. 미소는 지갑을 열었지만 5만 원도 없었습니다. 소녀는 주먹을 움켜쥐며 말했습니다. 우리가 해결해요. 그때 모니터에서 경보음이 울렸습니다. 과연 아이의 생명은 지켜질 수 있을까요? 수술 동의서가 책상 위에 놓였습니다. 미소는 펜을 잡았다 놓기를 반복했습니다. 선납금 500만 원입니다. 태연은 카드 지갑을 올려놓았습니다. 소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돈으로 다 되는 줄 알아요? 태연은 짧게 말했습니다. 지금은 살리는 게 먼저야. 미소는 눈물을 닦고 결심했습니다. 수술해 주세요. 수술실 불빛이 켜지고 시간이 늘어졌습니다. 소녀는 복도를 오가며 발끝을 세었습니다. 태연은 시계를 풀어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정말 몰랐어요? 소년이 묻습니다. 몰랐고 외면했어. 태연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잠시 침묵 후 소년이 말했습니다. 이번엔 도망가지 마요. 약속할게. 의사가 문을 열고 나와 말했습니다. 수술은 성공했습니다. 회복실 소녀가 천천히 눈을 떴습니다. 아빠 고마워요. 그때 유리가 병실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이 여자 돈 때문에 온 거잖아. 태연은 휴대폰을 꺼내 녹음을 재생했습니다. 맞아, 내가 했어. 유리의 음성이 병실에 울렸습니다. 간호사들과 보호자들이 모두 유리를 바라봤습니다.
유리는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여기선 가족 얘기만 하자. 태연이 차갑게 말했습니다. 문이 닫히며 병실에 고요가 돌아왔습니다. 소년이 창가에서 돌아섰습니다. 다시는 떠나지 마요. 미소가 말했습니다. 천천히 행동으로 보여줘. 태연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퇴원 뒤 살 곳을 함께 의논했습니다. 과한 건 싫어. 미소가 선을 그었습니다. 작고 밝은 집부터 시작하자. 소녀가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날 진짜 대화가 시작됐습니다. 외곽의 아파트, 네 사람의 신발이 나란히 섰습니다. 태연은 책상을 조립하고 소녀는 도와줬습니다. 소녀는 창가에 화분을 놓고 물을 주었습니다. 미소는 식탁에 따뜻한 국을 올렸습니다. 약은 줄이고 가족 시간을 보장하겠다. 태연이 회사 제도까지 바꾸겠다고 말했습니다. 저녁 식사 자리, 소년이 문제집을 펼쳤습니다. 아빠, 같이 풀어요. 소녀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내일은 공원 가요. 새로운 가족의 하루가 시작되고 있었습니다.